한번 녹았던 흔적이 있는 아이스크림은 먹으면 안 되는 이유 알고 계신가요? 그 이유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과총 대학생 크리에이터 이 기로 활동하게 된 오정호라고 합니다. 저는 이번 활동 기간 동안 식품과 관련된 궁금증이나 오해를 풀어드리는 영상을 만들어 볼까 해요. 그래서 그 첫 번째 주제가 한번 녹았던 아이스크림을 먹으면 안 되는 이유입니다. 어, 그보다 먼저 알려드릴 정보는 아이스크림에는 유통기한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아마 아이스크림에 유통기한이 없다는 사실도 아시는 분들이 많지 않을 것 같아서요. 실제로 아이스크림 제품을 보면 제조 일자는 적혀있지만 유통기한은 적혀있지 않습니다. 도대체 그 이유가 뭘까요? 어, 식약처의 빙과류 유통기한 표시 기준을 보면 빙과류의 경우 유통기한이 아닌 제조 연월일 혹은 제조 연월을 표시하게 되어 있습니다. 표시 기준이 이렇게 정해진 이유는 냉동 상태에서는 미생물이 번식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아이스크림은 제조 공정 이후에 계속해서 냉동으로 보관되기 때문에 미생물 번식의 우려가 적은 거죠. 근데 문제는 냉동으로 보관되지 않았다면, 그러니까 한 번이라도 녹았다면 그때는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아이스크림이 한번 녹으면 아이스크림에 있던 미생물이 아주 빠른 속도로 증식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 이후에 녹은 아이스크림을 다시 얼린다고 해도 미생물은 생장이 중지될 뿐 죽지는 않기 때문에 여전히 식중독의 위험이 있고, 그래서 한번 녹았던 흔적이 있는 아이스크림의 경우 드시지 말라고 권장하는 겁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제조한 지 일 년 이상 지난 아이스크림은 그냥 먹지 말라고 권장하는 것 같은데, 그럴 거면 그냥 유통기한을 일 년 정도로 잡고 식중독을 예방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인 것 같아요. 실제로 국회에서도 어, 빙과류에 대한 유통기한을 정해야 된다라는 발의안이 여러 번 나오기도 했다고 합니다. 자, 그건 그렇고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될 건 뭐냐? 미생물은 냉동에도 멈출 뿐 죽지는 않는다. 다른 식품에도 적용할 수 있는데요. 보통 냉동 제품 같은 거 보면은 해동 후에 다시 얼리지 마세요 이렇게 적혀 있는 것들 있잖아요. 이게 제품의 품질이 떨어지니까 그러는 거기도 한데 미생물의 번식의 우려가 있다라는 것도 그 이유 중에 하나거든요. 어, 오늘 알려드린 정보처럼 앞으로도 식품과 관련한 흥미롭고 유익한 정보들을 담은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드리는 정보들을 통해서 앞으로 더 건강한 식생활을 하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